LG헬로비전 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4개월 정도, 네, 좀 조정기가 있었어요. 이 6월 30일 고점 만들어 놓고, 네, 주가가 지지부진한, 네, 모습을 좀 보였었죠. 자, 6,000원 초반까지 내려와서, 네, 오늘 제이피모간 오랜만에 매수 들어왔습니다. 자, 일단 그 월트 디즈니사, 네, 이 재료, 테마가 있는 LG헬로비전. 자, 일단 굉장히 주가 어디로 갈지 굉장히 궁금해 하실 텐데, 일단 올해 초에 사실 좀 많이 올랐죠. 네, 3,000원대에서 지금 9,000원대까지. 네, 이미, 네, 200% 이상의 상승폭을 보였습니다. 자, 그 뒤로, 네, 좀 지지부진했습니다만은 이제 쉴 만큼 쉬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. 네, 좀 조정기를 한 5개월, 네, 한 4, 5개월 거치면서 오늘 모처럼 양봉 아래꼬리가 발생이 됐죠. 양봉 아래꼬리. 네, 6,760원, 네, 형성을 해놨습니다. 자, 그리고 10월달, 올해 초죠. 네, 올해 초에 이 저점, 네, 6,100원대. 네. 지금 두 군데가, 네, 어느 정도 지금 바닥을 좀 찍어놨어요. 그러니까 향후 LG헬로비전 행보, 네, 행보는, 네, 이제는 좀 올라갈 수 있는, 네, 요지를 갖추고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자, 어쨌든 단기적으로 7,500원대, 네, 7,500원, 300원 남았습니다. 네, 300원, 네, 7,500원, 네, 이 정도 좀 돌파가 되는 흐름, 이렇게, 네, 그렇게 나와줘야 되겠죠. 네, 61선, 네, 61선 여기는 한번 갈 것이다. 그 위에 바로 121선이 있습니다만은 가볍게 뚫을 저항이기 때문에, 네, 일단 중요한 것은 61선을 관통할지 말지, 7,500원. 네, 거기를 뚫어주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매수세도 좀 유입이 더 되면서 수급이 더 들어온다. 네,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 전고를 향해서 이렇게 가는 흐름. 네, 일단 이번 달 일단 테마가 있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. 네, 테마. 본격적으로 이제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, 네, 그렇게 차트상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어쨌든, 네, 우리가 어느 정도 좀 사수를 해야 될, 네, 마지노선, 네, 서두에 다 말씀드렸죠, 그죠? 네, 단기적으로 여기 깨지 말아야 될 거, 오늘 저점이네요. 네, 그리고 여기 깨지 말아야 될 거, 6,100원대. 네, 거기만 마지노선 잘 지켜주시면은, 네, 충분히 승산이 있을 가능성이 좀 다분히 높아 보인다, 이런 식으로. 네. 네, 다시 전고를 향해서 갈 것이다. 네, 그렇게 좀 예상이 좀 되고 있습니다. 네. 그게 빠르면은 이번 달, 다음 달 정도 전고. 네, 물론 저항받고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만, 서두도 말씀드렸던 이 6,100원과, 네, 오늘 저점, 네, 거기를 이탈하지 않는, 네, 그런 흐름이 나오는 게 중요하겠죠. 네, 깨는 흐름이 아니고, 네, 이런 식으로, 네, 올라간다면은, 네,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
자, 일단 월봉 보시게 되면은요. 네, 월봉도 네, 올해 초에 굉장히 좋았어요. 상반기에 좋았다. 상반기에. 네, 상반기에 좋았고, 네, 7, 8, 9, 10. 4개월이 안 좋았죠. 4개월. 11월 첫 거래일이었습니다만은, 네, 스타트 양호하죠. 스타트 양호한. 월봉상 다시 한번 60일선 관통시키려는 양봉 아래 꼬리로 LG헬로비전 출발합니다. 네. 과연 이번 달에 한 8,000원대를 갈 것이냐. 네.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네, 8,000원 일봉상 굉장히 가깝습니다. 네, 그러니까 8,000원만 회복이 좀 돼주는 흐름이 나오면은 충분히 전고를 향해서 네, 상승할 수 있다. LG헬로비전. 네, 여기 깨지 말아야 된다. 네, 말씀을 좀 드립니다.